할렐루야. 아멘. 자, 우리 옆에 계신 분들 한번 인사하실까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자, 우리 앞뒤로도 한번 인사합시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예, 오늘 이 부 예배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크신 은혜와 능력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 여러분, 오늘 시월 이십칠일 우리가 광고했듯이 우리 한국교회 이백만, 이백만 명 연합 예배 및 큰 기도회가 오늘 오후 두 시에 서울 광화문 일대에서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아까 일곱 시에, 여섯 시에 예배를 같이 드리고 일곱 시에 버스 한 대로 스물여섯 분의 우리 성도님들이 서울로 출발했습니다. 지금 어디로, 어디쯤 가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하여튼 어쨌든 지금 버스를 타고 가고 계십니다. 예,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안전하게 잘 다녀올 수 있도록. 그리고 오늘 전체 집회가 사실 많은 분들이 모이시는 집회이기 때문에 또 전국에서 버스가 막 수, 수많은 버스들이 올라오는 그런 상황에 진행되는 집회이기 때문에 안전하고 또 아무런 어떤 문제나 어려움 없이 은혜롭게 이 모든 일들이 진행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물론 우리는 현장에 가지 못하지만 또 여기에서도 좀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의 공의가 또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나타나기를 소망하면서 오늘 하루 종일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일에 동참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입니까? 아멘. 여러분 믿음으로 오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로마서 육 장이죠. 로마서 일 장부터 오 장까지는 어, 뭐 그 내용을 우리가 계속 살펴봐서 알다시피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 핵심은 분명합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유대인이든지 이방인이든지 이 땅의 모든 사람은 죄인이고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있다라는. 진노 아래에 있는 그들이 의롭다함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밖에 없다. 이것이 로마서 일 장부터 오 장의 내용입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입니다.
내가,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여러분, 구원은 유대인이든지 헬라인에게든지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어떻게 할 때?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가질 때에 구원을 받고 의롭다함을 받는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으신 줄 믿습니까? 여러분, 이 믿음을 굳게 붙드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제 육 장을 이제 살펴보는데요. 로마서 육 장부터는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 이제 구원받은 사람들이 어떻게 살 것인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잖아요. 이제 구원받은 사람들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가, 이것을 설명하는 것이 바로 육 장부터의 내용입니다. 오늘 로마서 육 장 삼 절과 사 절은 우리가 받은 이 구원에 대해서 세례와 같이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삼 절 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육 장 삼 절 사 절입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 세례는 무엇입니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까? 물로 씻는다, 씻겨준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죠. 또 한 가지는요, 물에 잠긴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어, 살수 이렇게 손으로 물을 조금 이렇게 뿌리는 식으로 세례를 주잖아요. 그러나 실제로 예수님 때에는 강이나 물이 있는 곳에 가서 사람을 실제로 물에 빠뜨려, 물에 잠기게 하는 그런 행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물에 잠긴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물로 깨끗이 씻겨지는 것과 동시에 내가 물 잠긴다는 건 죽고 새로운 사람이 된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선교지에 가서 실제로 침례하는 것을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 어, 사람들을 이렇게 강에다 데리고 가서 세례받을 사람들을 이 선교사님, 목사님이 이렇게 뒤로 해가지고 물에 이렇게 빠뜨렸다가 이렇게 일으키더라고요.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하면서 이렇게 물에 빠뜨렸다가 일으키고 또 빠뜨렸다가 일으키고 하는데, 어떤 사람은 좀 짧게 빠뜨리고 어떤 사람은 좀 길게 빠뜨리고 뭐 그렇게 해요. 그래서 제가 어, 왜 이렇게 시간차가 나나 싶은 생각이 들어서 마치고 선교사님한테 물어봤습니다. 선교사님, 왜 그렇게 어떤 사람은 짧게 빠뜨리고 어떤 사람은 길게 빠뜨리고 이유가 뭡니까? 이랬더니 진담인지 농담인지 아직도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그분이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내가 사역을 하다 보니까 이제 하나님이 저한테 마음을 주신다. 이 사람은 푹 많이 죽었으니까 조금만 물에 빠뜨렸다. 이 사람 많이 죽어야 되겠다 싶은 사람은 물에 푹 빠뜨렸다가 이렇게 한다는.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세례가 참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물에 빠진다는 건 뭘 의미하는 거예요? 죽는다는 거예요. 죽는. 이전의 삶이 죽고 이제는 새로운 삶을 살게 된다. 이게 바로 예수님과 함께 세례를 받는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우리는 구원받는다는 것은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살아나는 것이다. 이제 새로운 삶을 사는 것이 구원받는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사는 것이 어떤 것인지 좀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구원받았다는 것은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라는 것을 얘기한다 했죠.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보지 않고도 외울 수 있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내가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 이제는 내가 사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구원받는다는 것은요, 우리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거예요. 이제는 내가 사는 게 아니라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내 뜻이 아니라 내 생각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을 따라 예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바로 구원받은 삶이다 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면 이 예수님과 함께 죽은 것에 대해서 또 뭐라고 얘기하냐면 죄에 대하여 죽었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육 장 일 절부터 이 절의 말씀을 보시면요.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 일 절과 이 절 말씀은 오 장 뒷부분의 말씀과 연결되는 말씀이에요. 오 장 이십 절에 보면요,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쳐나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죄가 많은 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커서 그런 죄인들까지도 다 용서해 주셨다 이 말이죠. 이것과 연결해서 육 장 일 절 이 절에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크다고 해서 너희들 계속 죄에 머무르겠느냐? 죄가 있는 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크다고 해서 너희들 계속 죄에 머무르는 것이 맞느냐 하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죽는다는 것은 무슨 얘기예요? 바로 죄에 대하여 죽는 것이다. 이제는 죄 짓지 않고 죄의 종노릇 하지 않고 거룩한 삶을 살기를 작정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삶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조금 더 설명하고 있는 구절이 육 절과 칠 절이에요. 우리 육 절 칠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아멘. 자, 여러분, 우리가 예수와 함께 죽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혀서 우리가 같이 죽었다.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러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죄 때문에 멸망받죠. 지옥 가죠. 죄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는 그런 어, 징계를 받은 자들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어주심을 말미암아 이제는 더 이상 죄에 매이는 사람들이 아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이제는 더 이상 죄 때문에 멸망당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죄의 대가를 다 지불해 주신 예수님 때문에 의롭다함을, 구원함을 받은 사람들이다. 여러분, 아멘입니까? 여러분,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구원함을 받습니다. 제가 심방을 가면요, 우리 성도님, 특별히 연세 많은 성도님들한테는 꼭 제가 이 구원에 대해서 물어봅니다. 예수님 믿습니까? 지금이라도 죽으면 천국 갈 자신 있습니까? 우리 성도님들 다 아멘이라고 얘기해요. 그런데 제가 한 가지 더 물어봐요. 한 가지 더 물어봐요. 근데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는데 혹시 내일 또, 또 그 다음 날 또 계속 죄를 짓고 하나님 앞에 잘못된 삶을 살면 우리 구원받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 천국 갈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 한 열 명 중 한 여섯, 일곱 명은 얼굴이 좀 힘들어지면서 목사님, 제가 그렇게 죄를 지으면 천국 가겠습니까? 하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죄를 지으면 참 하나님 앞엔 죄송하죠. 하나님 앞엔 참 미안하고 좀 안타까운 마음이 생깁니다만은, 그러나 우리를 위해 죽어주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요, 우리의 이전의 죄도, 현재의 죄도, 앞으로의 죄도 다 용서하시는, 그 죄의 대가를 다 지불하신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앞으로도 죄를 짓는다고 해서 그 죄 때문에 우리는 지옥에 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다 죄의 대가를 지불해 주셨기 때문에. 참 죄송하고 참 안타깝고 정말 하나님 앞에 미안한 마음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여 주신 이 십자가의 사랑으로 인해 우리는 더 이상 죄 때문에 멸망당하지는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이것을 믿어요. 죄에 매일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확실히 구원받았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구원받아서 죄 때문에 멸망당하진 않지만 이제는 다시는 죄를 짓지 않기 위해 노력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그 얘기를 오늘 말씀에 하네요. 죄에 대해서 죽었다, 이 말은 이제는 더 이상 죄를 짓지 않기 위해 노력하고 또 노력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로마서 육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아멘.
아멘.
여러분, 너희 죄가 너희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너희 몸의 사욕, 욕심, 정욕이 너희 몸을 이끌어가지 못하도록 하라. 거기에 순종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여러분, 우리는 이미 구원받았지만 그러나 우리 속에 이 타락한 본성이 있어서 늘 우리는 죄된 본성을 따라 살기를 소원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우리 육신의 정욕이 있습니다. 잘못된 마음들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자꾸 그리로 잘못된 곳으로 우리를 이끌어가는 그런 움직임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그렇게 살지 않기를 작정하고 각오하고 결단하고 싸우고 이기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된다. 오늘 말씀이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십이 장 사 절에 보면 너희가 죄와 싸우되 피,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고. 여러분, 우리가 죄와 싸우는데 아직은 피 흘리는 정도까지는 대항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떻게 싸워야 된다는 거예요? 피를 흘리면서 아주 치열하게 아주 죄를 이기기 위해 몸부림치면서 주님 앞에 나가야 된다. 그게 죄에 대하여 죽은 것이다 라고 오늘 말씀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요 죄 때문에 이제 지옥 가지는 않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죄의 모든 대가를 다 지불하셨기. 하지만 그렇다고 아무렇게나 살아도 되는 것이 아니에요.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어주신 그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붙들고 이제는 더 이상 죄를 지으며 살지 않기 위해 몸부림치고 노력하는, 정말 그것과 영적으로 싸워 이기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는요 항상 우리를 유혹합니다. 시시때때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유혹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다윗도 이 죄의 유혹에 넘어갔습니다. 세상에 제일 똑똑한 왕이었다고 말하는 솔로몬도 이 죄의 유혹에 넘어가는 거예요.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는요 다윗보다도 솔로몬보다도 너무너무 못한 그런 사람들인데, 여러분, 우리 삶에 얼마나 죄의 유혹이 많겠습니까? 죄의 시험이 많겠습니까? 우리는 이 죄를 이기기 위해 몸부림치고 노력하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고 은혜를 구하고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한 주간 또 우리의 삶을 살아가실 때에 여러분, 죄에 대하여 내가 죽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와 싸워 이기는 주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것은 예수님과 함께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을 보시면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가 예수님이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부활을 다시 살아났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어떤 사람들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는 새로운 피조물이라. 우리는 새 것이 되었다. 여러분, 구원받았다는 것은요, 우리가 새 것이 되는 거예요. 구원받았다는 것은 새로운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고 하는데 여전히 이전의 삶을 똑같이 살고 있다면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우리의 믿음의 삶이 정말 바람직한가? 우리의 삶이 정말 옳은 것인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새로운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새로운 삶이 무엇입니까? 로마서 육 장 십 절 십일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아멘.
자, 여러분, 앞서도 얘기했지만 우리는 죄에 대하여 죽은 자라 그랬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살아났는데 어떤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하여 살아있다. 여기서 여러분, 하나님에 대하여 살아있다는 건 방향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원문의 뜻을 보면 방향을 얘기해요. 우리는 죄를 바라봐서는 안 돼요. 누구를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살아야 돼요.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에 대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예수와 함께 살아난 삶이다. 그래서 십일 절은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가 어떤 사람이냐? 너희는 죄에 대하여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라는 사실을 생각하고 그렇게 여겨라 라고 명령하는 거예요. 너희는 죄에 대해서 죽었다. 죄를 바라보지 마라. 누구를 바라보라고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소망하면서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가야 된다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가 돼야 돼요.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자가 돼야 된다. 이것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오늘 말씀 십삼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여러분, 고대 사람들은요, 사람의 육신을 부정한 것으로 생각했어요. 그리고 고대 철학을 보면요, 사람의 육신은 부정한 거예요. 사람의 육적인 것은 부정하다. 그러나 여러분, 성경은 우리의 육신을 부정하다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몸이요, 부정하지 않습니다. 그럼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우리의 몸이 나쁜 게 아니에요. 우리의 몸을 가지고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나쁠 수도 있고 선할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 우리의 몸을 가지고 불의한 일을 행하고 죄를 짓고 악한 삶을 살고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 주고 미워하고 싸우고 시기하고 그렇게 살아간다면 여러분, 우리의 육신은요, 불의의 무기가 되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우리의 육신을 가지고 우리의 몸을 가지고 사랑을 베풀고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파하고 연약한 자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기도해주고 여러분, 주님의 일을 섬겨나가면 그 육신을 통해 의의 무기가, 그 육신은 의의 무기가 되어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몸을 의의 무기로 사용해야 된다. 내가 죄를 안 지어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정도가 아니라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의의 무기로 선한 일을 해야 되겠다 하고 믿음의 결단을 하고 주님 앞에 나가야 된다. 여러분, 우리는 자꾸 하지 말자, 하지 말자, 이거는 안 해야 된다, 금지하고 이런 것만 사실 익숙해. 그것보다는 더 선한 일에 열심을 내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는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사실은 더 적극적인 일이고 더 하나님 앞에 바람직한 모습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가운데 이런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는 모습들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주님 앞에 적극적으로 행하여 나아가야 될 필요가 무엇 때문입니까? 그건요, 마귀가 자꾸 우리의 틈을 타서 들어오기 때문에. 우리의 빈틈을 타서 마귀는 우리를 자꾸 유혹해요. 사무엘하 십일 장을 보면요, 다윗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그런 내용들이 나오는데요. 왜 다윗이 범죄했느냐? 일 절에 보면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쌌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여러분, 일 절에 보면 전쟁이 일어나는 그런 시기인데 다윗은 전쟁에 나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 장수들이 전쟁에 나가서 이기고 승리하고, 그리고 자기까지 나갈 필요가 없으니까 자기는 궁정에서 시간을 보내면서 좀 낮에 쉬다가 밤에 이렇게 올라오게. 이 빈틈, 이 여유가 있는 이 틈에 마귀가 다윗을 유혹하는 거예요. 다윗을 공격하는 거예요. 그때 다윗이 이 죄의 유혹에 빠져서 결국은 시험에 들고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게 된다. 여러분, 마귀는요, 우리의 빈틈을 타고 우리를 유혹하고 공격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적극적으로 하나님 앞에 살기 위해 노력해야 된다. 노력해야 된다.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아멘. 아멘. 여러분, 술 취하지 말라. 이 뭐 우리가 이 말씀을 참 자주 이야기하는데, 어떤 분들은 이 말씀 가지고 목사님 술 마시지 말라고 성경에 어디 있습니까? 어? 술 취하지 말라고 그랬지 술 조금 마시는 건 괜찮습니까? 어? 여러분, 이렇게 중요한 게 사실 이 본문의 중요한 포커스는 어디에 있냐면요, 할래 말래 여기 있는 게 아니고요, 그 정도의 그런 마음으로 살아야 된다는 얘기가 아니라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된다. 성령의, 성령의 충만함이 있으면 그런 생각 하겠어요, 여러분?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내가 먹어야 될까 말아야 될까 그런 생각 안 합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내가 봉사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그런 생각 안 합니다. 내가 헌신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그런 생각 안 해요. 충만함이 있으면 더 하고 싶고 더 바르게 살고 싶고 의롭게 살기를 작정하고 그렇게 나아가는 거지. 이거 해야 될까, 이거는 해도 되냐 안 해도 되냐 그런 거 따지는 그런 게 아니다. 우리가 소원해야 될 것은 성령의 충만함이다. 왜냐하면 마귀는 그런 틈을 타고 그런 빈틈을 타고 우리를 공격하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애를 쓰기 때문에 우리는 빈틈이 없이 충만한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해야 된다. 오늘 말씀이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시월 이십칠일 우리 한국교회가 서울에서 모입니다. 왜 이 일이 일어납니까? 뭐 여러 가지 반대도 있고 또 우리 안에 여러 가지 뭐 이견도 있고 뭐 의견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인권이라는 가면을 쓰고 사실은 이 동성애를 합법화하려고 하고 바르지 못한 것을 합법화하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이 사실 이 땅에 있는 거예요. 이 빈틈을 타고 들어오는 거예요. 악한 마귀가. 악한 마귀.
그래서 우리가 가만히 있다가 그냥 아 그래 뭐 그 인권은 보호해야지, 다들 차별하면 안 되지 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그냥 그들의 작전에 빠져서 넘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가만히 있을 수 없다. 깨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이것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사람들 앞에 알려야 되겠다. 우리 교회가, 한국 교회가 지금 이렇게 서울로 모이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마귀는요 항상 이렇게 틈을 타고 공격하는, 틈을 타고, 여러분의 틈을 타고, 빈틈을 타고, 교회의 빈틈을 타고, 가정의 빈틈을 타고 들어와서 우리를 공격하고 자꾸만 넘어뜨리려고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근신하고 깨어서 주님 앞에 기도했어요. 영적으로 깨어서 악한 마귀가 우리를 어떻게 공격하고 있는지 그것을 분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담대하게 싸워서 이기는 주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된다. 오늘 이 아침 우리 모든 성도님들 영적으로 깨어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삶에, 여러분 가정에, 우리 교회에 또한 이 땅 가운데 역사하는 악한 세력들을 바라보시고 우리를 자꾸 무너뜨리려고 하는 악한 유혹들을 여러분 분명하게 분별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것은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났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는 것은 죄에 대하여 죽는 것입니다. 이제는 다시 죄를 범하지 않기 위해 주님 앞에 최선을 다해 전심을 다해 살아야 됩니다. 또한 예수님과 함께 살았다는 것은 오직 예수님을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야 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자꾸 넘어뜨리려고 하는 악한 세력들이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오직 하나님을 위해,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노력하고 애를 쓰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